지금 이제 날씨가 급격하게 또 추워지고 있잖아요. 그럴 때 딱 생각나는 게 우리 일본 애니메이션이나 영화에 볼 때 보이던 테이블 있죠. 그게 바로 코타츠라고 하는데 코타츠가 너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일본 여행을 겨울에 갈 때에는 코타츠 틀어주는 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어, 코타츠 한 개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좋은 기회로 코타츠가 우리 집에 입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같이 볼게요. 이렇게 코타츠가 도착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상판이 화이트잖아요. 근데 짠! 이렇게 우드색도 있어가지고 우드로도 쓸 수 있고 화이트로도 쓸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상판을 꺼내면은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있고 제일 중요한 난방 테이블이 밑에 있습니다. 지금은 코타츠를 틀어놓은 상태인데 열선이 지금 빨갛게 올라온 거 보이죠? 근데 이게 여기에 닿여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 정말 안전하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게 전원 버튼이고 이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부-, 버튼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약하게 하면은 열선이 조금 연해졌다가 다시 강하게 하면은 이렇게 열선이 빨갛게 올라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게 정말 사람이 닿여도 안전하고 팔, 다리 이런 화상 걱정이 없기 때문에 사실 코타츠는 저희 고양이하고 강아지들이 겨울철에 진짜 좋아합니다. 그러면은 한번 지금부터 설치를 해볼게요. 설치도 다리만 설치를 하면 돼서 여기 볼트 네 개랑 이걸로 조으면 되는 것 같아요. 설치도 정말 간편하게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이게 지금 접이식으로 나와서 좀 보관해도 되게 용이할 것 같아요. 이 앞에 코타츠는 접이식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코타츠를 쓰고 이불을 떼고 이 상판을 쓴다고 하더라도 테이블을 이제 여름에 바꾸고 쓰는 사람들은 조금 짐이었는데 이거는 정말 다리 접히는 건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다리 네 개를 설치하고 이렇게 뒤집어주고 상판을 올리면은 끝납니다. 너무 이게 <laughs> 간편하게 끝나가지고 뭐 어떻게 설명드릴 필요도 없이 이렇게 끝났고, 여기 보면은 코타츠 여기에 홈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상판이 걸쳐지기 때문에 고정이 돼서 딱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또 화이트고 이렇게 뒤집으면은 갈색 테이블로 변하기 때문에 집의 인테리어에 맞춰가지고 테이블 색상을 바꿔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짜잔! 바로 세트로 이불이 있다는 거. 일반 이불도 써봤었는데 확실히 코타츠 전용으로 나오는 이불을 쓰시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좀 가을가을 겨울겨울 이 느낌 너무 좋아. 여기 위에다가 바로 이불을 씌우면 되거든요. 요렇게 보면은 딱 테이블에 맞게 이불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보송보송하게 이렇게 덮고 화이트로 이렇게 하면은 고정이 됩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지금 이제 여기에 따뜻하게 귤이랑 해서 먹어야 되는 시점이야. 요렇게 코타츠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편해 보이지 않아요? 진짜 실사용 후기도 나중에 남길 건데 확실히 전용 이불로 이렇게 덮어놓으니까는 따뜻한 바람이 딱 여기 테이블 안에 갇혀가지고 몸을 좀 노곤노곤하게 녹여주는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써보았을 때의 경험담으로 얘기하면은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는 것 중에 한 개가 바로 코타츠거든요. 코타츠 테이블 하나 있으면은 겨울에 난방비는 진짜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코타츠에 관심 있고 코타츠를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밑에 제품 링크 달아놨거든요. 올겨울에는 같이 코타츠에서 행복하게 따뜻하게 지내요. 에요. 에요. 음.